첫 번째, 고도비만은 살 빼기가 쉽다. 어, 고도비만은 살 빼기가 진짜 쉬워요. 진짜 의지가 없, 없는 거지 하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내가 운동을 하는 건 좋은데 먹기는 싫다. 그러면 운동을 무산소 운동, 근육 운동 위주로, 근육 운동을 하면 고통스러워서 식욕이 떨어집니다. 생각보다 막 식욕이 떨어져서 나 밥 안 먹을래 이 정도는 아니고. 세 번째, 끈기가 없다 나는. 그러면 를 정해놓고 다이어트를 하지 마시고 하루에 일 킬로그램, 뭐 영 점 오 킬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좀 힘들 때는 그냥 쉬고. 그리고 네 번째, 압박을 많이 받는다. 몸무게가 안 빠졌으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체중을 많이 재지 마시고 어, 줄자로 몸 둘레를 재세요. 그것도 귀찮으시면은 옷을 하나 정해놓고 그 옷을 계속 입어보시는 거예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나는 성질이 급해서 빨리 빼야 돼. 그런 분들은 오히려 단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동의보감에서도